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안성시 옹곡면 성주리 313-2번지 다복다복 다육농장에 놀러왔습니다. 여기는요, 우리 사장님이 서울에서 하시다가 이쪽으로 내려오셔서 이렇게 농장과 키핑장을 같이 겸해서 운영을 하시는 곳입니다. 아직 개업은 하지 않으셨는데요. 굉장히 넓은 키핑장과 우리 다육이 농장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다복다복 여기 농장에는요, 우리 사장님이 굉장히 예쁜 그런 금 다육들을 많이 키우고 계십니다. 뭐라고 할까요? 우리 종자를 이렇게 배양하시는 그런 아주 정말 멋스러운 그런 곳인데요. 지금 여기 아이들이 다 번식하는, 자구 번식도 하고 잇꽂이도 하고 하는 그런 아주 뭐랄까요, 요거 밭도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잘 되어 있는 아주 요거 지금 금밭이에요. 금밭. 너무 잘 되어 있고요. 지금 이쪽이 지금 다 이렇게 농장에 창들이 잔뜩 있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가 이사 오신 지가 이틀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저희 집에서 정말 가까운 거리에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막 달려왔습니다. 요거 에보니 금인가 봐요. 너무 멋있죠? 너무 멋있는 이런 금들이 이렇게 있답니다. 너무 멋있어요. 지금 이런 식으로 이쪽 쫙 되어 있고요. 그러면 제가 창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마디바 좀 보세요. 마디바 정말 프릴이 이렇게 꽉 차요. 지금 제 핸드폰이 꽉 차는 그런 아주 마디바 너무 멋있죠? 저 프릴 좀 한번 보세요. 프릴도 너무 멋있고요. 정말 멋진 창, 멋진 우리 마디바. 그 다음에 요건 테이블 철화예요. 테이블 철화. 어우, 너무 멋있죠? 꼭 대비처럼 생겼는데 너무 멋있게 아주 예쁜 그런 모습도 있답니다.
요거는 아메스트로. 아우, 아메스트로 빨갛다 못해 정말 자주빛 나는 아주 아메스트로도 있고요. 이쪽에 보면 아주 예쁜 핑크 크리스탈, 지금은 이렇게 초록초록 하겠지만 요것이 정말 핑크색으로 물들면 얼마나 예쁠까요? 요거 핑크 크리스탈이었습니다. 요거 한번 들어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요거 좀 보세요. 지금 제가 요거 가격대를 말씀을 드리지 않는데 제가 나중에 가격대는 우리 사장님한테 혹시 마음에 드시면 캡처하셔가지고 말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부터 쭉 되어 있는 것들이 다 창이에요. 근데 이게 지금 에보니, 마리아, 립스틱 다 골고루 되어 있는데요. 이게 지금 바깥에 있어서 이렇게 빨갛게 이렇게 지금 피멍이 다 들어있답니다. 정말 너무 이쁘죠. 제가 여기 와서 눈이 번쩍 뜨였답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렇게 큰 창이 없거든요. 근데 와보니까 이렇게 어마무시하게 예쁜 아이들이 지금 색깔 색깔마다 다 다른 자기의 특이한 옷을 다 입고 있어요. 어떤 거는 정말 옥색을 띄워주고 손톱은 자기 카리스마를 나타내는 아주 예쁜 색으로 변해 있고요. 어떤 아이들은 이렇게 흑색으로 이렇게 변한 그런 아이들도 있고요. 어떤 아이들은 이렇게 빨갛게 빨갛게 물이 들어서 자기의 자태를 뽐내는 그런 아이들도 있답니다. 제가 오늘은 이렇게 이런 키핑장이 생겼다는 것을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고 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답니다. 여기 좀 보세요. 여기 좀 보세요. 이 백봉인가요? 이것 좀 보세요. 꿀벅지처럼 하얀 하얀 백분이 이렇게 앉아 있어서 너무 예쁘게 이런 식으로, 아우 너무 예쁘죠? 보시기만 해도 아우 힐링이 되는 그런 아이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 아이는 간추라는 그런 다육입니다. 창인데 정말 이거 보시면서 힐링하시고 대리만족하세요. 너무 예뻐요. 정말 어떻게 이렇게 손톱 끝이 카리스마를 이렇게 발산하면서 예쁘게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썬마리아라고 하는데요. 요 썬마리아도 너무 예쁜 손톱 네일 아트를 한 것처럼 빨간 네일 아트를 하고 이렇게 있답니다. 여기는 이렇게 아이들이 이제 막 이사 오셔가지고 이렇게 판으로 지금 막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 홍삼생술이라는 예쁜 아이도 있답니다. 아우, 색감 좀 보세요. 지금 막 피멍이 막 들어주고 있는 아이, 요거 홍삼생술. 요거는 상그렐라. 여기 칸은 지금 저면관수를 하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지금 요 밑에 이렇게 물을 대놓고 긴잎정성, 여기 긴잎적성 이런 아이들이 지금 여기서 물 배고픔을 채워주고 있답니다. 다 여기 지금 긴잎정성이에요. 혹시 여기 긴잎적성 마음에 드시면 캡처하셔가지고, 지금 사장님이 이사한 지 이제 이틀밖에 안 되셔서 지금 굉장히 바쁘다고 합니다. 혹시 그래도 나는 이거를 꼭 사고 싶으시다면 캡처하셔서 꼭 전화해 주시면 우리 사장님이 아마 친절하게 포장해서 보내주실 거예요. 요 아이는 달샤벳이라는 아주 예쁜 창입니다. 너무 예쁘죠? 너무 예뻐요. 정말 요거 달샤벳이라는 예쁜 창입니다. 여기는 우리 사장님이 창을 굉장히 많이 키우세요. 제가 저기 아까 보여드렸던 이 넓은 공간에 지금 다 채우시는데 지금 막 채우고 계시는 중입니다. 이런 아이도 너무 예쁘죠? 원아이니. 이런 아이들이 변함이 없이 너무 예쁘게 자라주잖아요. 요거 좀 보세요. 한엽 종류인데 아주 예쁘게 이렇게 자라주고 있고요.
판타스틱. 이름만 들어도 매력적인 아주 정말 빠져들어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는 판타스틱이었습니다. 요거는 미나네요. 미나. 미나. 여기 미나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여기 보여드리고 혹시 키핑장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제가 키핑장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키핑장을 운영하시고 계시거든요. 요거 나나캣이라는 캔이라는 나나캔. 너무 예뻐요. 요거 창인 것 같은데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요런 아이들 갖다가 키우시면 굉장히 예쁘고 멋스러울 것 같네요. 요거 제이드 스타, 제이드 스타. 분홍빛이 이쁘고 손톱도 아주 그냥 꼬부라져 있는 그 느낌이 굉장히 예쁘고 귀엽게 됐네요. 제이드 스타 이런 아이도 있답니다. 요거는 뭘까요? 메비나 금이에요. 요 메비나 금인데 복룡금처럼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네요. 그러면 이제 키핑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는 지금 한 200평 정도 되는 아주 넓은 공간인데요. 지금은 이제 이사 온 지 이틀밖에 되지 않아서 아직까지는 아무도 지금 들어온 분이 안 계세요. 근데 지금 이 키핑동이 200평 정도 되는 아주 넓은 공간을 가지고 계시고요. 지금 요 다이를 보시면 요 다이가 2m에 130 정도 되는 아주 뭐라 할까요? 좀 넓은 공간이고요. 요거 하나는 다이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요 옆에처럼 요런 밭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세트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밭으로 하셔도 되고 이 걸이대만 쓰실 수도 있는데요. 만약에 걸이대와 밭을 같이 동시에 사용하시면 10만 원씩 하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두 개를 사실 때 10만 원씩 하시는데 요거는 우리 사장님이랑 같이 와서 결정하셔도 되고요. 여기는 지금 생긴 지가 얼마 되지 않아서 굉장히 좀 뭐라 할까요? 쾌적한 분위기를 나타낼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지역이 경부고속도로에서 서안성 톨게이트로 나오면 한 15분에서 20분, 그리고 지금 한창 공사 중에 있는 남사 톨게이트가 아마 생길 거예요. 거기서는 한 10분 정도 걸리는 그런 위치에 있는 그런 여기 키핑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교통편은 아주 좋은 그런 요지에 여기 농장이 지금 되어 있고요. 지금 여기 위에 보시면 다 전자동으로 지금 이렇게 처리를 다 해 놓으셨어요. 요거 지금 하얀 보온 덮개 같은 걸로 다 해 놓으셨고요. 옆에도 다 지금 전자동으로 이런 식으로 해놓고, 저 뒤에 보면 온풍기도 이렇게 설치를 해 놓으시고, 지금 뭐라 할까요? 정말 너무너무 깔끔하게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요거 지금 센치 요거 밭이거든요. 요거는 밭인데 요것도 2m에 130, 아주 굉장히 좋은 그런 밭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 다육마님들 밭도 많이 사용하시고 또 걸이대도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그래서 여기 지금 우리 사장님한테 연락하시면 아마 가격도 절충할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 우리 한번 여기 다복다복 키핑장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 다복다복 농장에 와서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이런 키핑장과 농장이 이곳에 생겼다는 거 소개하면서 소개 영상 담아 보았습니다. 오늘도 다담다육 이야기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우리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늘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